할렐루야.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14년이 지나서 나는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설명하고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따로 설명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달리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달린 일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지만 할례를 강요받지 않았습니다. 몰래 들어온 거짓 신도들 때문에 할례를 강요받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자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끼어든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잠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진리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 유명하다는 사람들로부터 나는 아무런 제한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든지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 유명한 사람들은 나에게 아무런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과 같이 내가 할례 받지 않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신 분이 나에게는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기둥으로 인정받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서 친교의 악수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이방 사람에게 가고 그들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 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영접하고 아라비아 사막에서 3년간 깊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과 영적인 깊은 교제를 나누게 되고, 그리고 그는 이제 사도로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사도 바울을 괴롭혔던 것은 그의 사도성에 대한 의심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혼란을 야기시키게 됩니다. 그것은 유대에서 내려온 유대교 사람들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말씀에 여러 가지 조건을 붙입니다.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우리들처럼 유대교처럼 율법을 지켜야 하고 유대교 사람들처럼 할례를 받아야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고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 15장 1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몇몇 사람이 유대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신도들을 가르쳤다. 여러분이 모세의 관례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는 이 거짓 교사들의 주장 때문에 초대교회가 몹시 혼란스러웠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그 다음에 14년이 지나서 나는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어디로부터 14년인가 그 기점이 명확하지 않지만 그가 예수를 영접하고 그가 복음을 전한 지 14년, 그러니까 안디옥으로부터 선교사로 파송받은 1차 선교여행 이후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선교사로서 복음을 전할 때에 계속해서 그의 사도성과 복음에 대해서 의심을 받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와 동역자인 바나바와 그리고 헬라인이었던 그리스 사람이었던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또 그런 과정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초대교회 의문들이 생기니까 아무래도 자연히 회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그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그가 전했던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유력한 사람들, 사도들 앞에서도 재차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시비거리로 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 자신이 전하는 것이 옳은 건지 일종의 검토, 또는 인준을 받는 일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지요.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설명하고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따로 설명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달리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달린 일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때 헬라인 디도는 또 이 예루살렘에 있는 분들에게 할례 받아야 한다고 강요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굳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지만 할례를 강요받지 않았습니다. 몰래 들어온 거짓 신도들 때문에 할례를 강요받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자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끼어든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자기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당시 이 사도성에 대해서 이견을 나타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할례도 이게 많은 문제를 그들이 삼고 있는데 정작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여기에 아무런 개의치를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갈라디아 교회를 지금 어지럽히는 이 거짓 교사들도 그와 같다는 겁니다. 자꾸 율법의 노예로 삼고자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막상 당시의 교계 지도자들은 여기 아무런 문제시하고 하고 있지 않는데 이 잘못된 사람들이 이러고 있다는 걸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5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잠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진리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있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거짓 교사들에게 굴복하지 않았던 것은 또다시 율법의 노예가 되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굳굳이 굴복하지 않았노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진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진리에서 벗어난 일은 굴복하지 않고 생명을 걸어야 하는 겁니다. 6절입니다. 그 유명하다는 사람들로부터 난 아무런 제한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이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 유명한 사람들은 나에게 아무런 제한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유명한 당시 초대교회의 리더들, 그 유명한 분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뭐 어떤 전하는 복음이 잘못됐다든가 이방인이 또 할례를 받아야 되니 왜 디도는 할례를 받지 않았다든가 뭐 이런 얘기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율법에 대해서 자유함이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서 당시에 유력한 사람들과 동등한 위치에 있음을, 같은 사도적 입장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도 바울은 잘난 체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예수님으로부터 인도를 받고 예수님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받은 그가 사도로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께 직접 지도도 받지 않은 채 어떻게 사도가 될 수 있느냐고 이견을 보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고 설명하고 있고, 또 그래야 사도 바울이 사도성이 온전하게 돼야 그가 전하는 복음도 온전히 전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이 말을 굳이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도리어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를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과 같이 내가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신 분이 나에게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는 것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기둥으로 인정받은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 친교의 악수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이방 사람에게 가고 그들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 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게 뭐예요? 또 사도직에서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베드로에게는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면 사도 바울 나에게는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는 것을 당시 예루살렘 교회가 깨달았다는 것이죠. 인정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기둥으로 인정받은 야고보와 게바, 즉 베드로와 요한이 사도 바울이 받은 복음을 인정해주고 메시지를, 그리고 악수로 동등하게 친교를 나누고, 각각 베드로 일행은 할례 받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사도로 인정을 받아 파송을 받고, 사도 바울의 일행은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사도직으로 인정을 받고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 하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내 신앙적 가치관으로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가 또 있는 겁니다. 복음은 하나지만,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가 다르고 다른 사람에게 은사가 다른 것처럼 각 사람에 따라서 은혜도 각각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이 틀리지 않는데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 신앙관이 가장 최고여서 여기와 다른 건 다 잘못됐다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상황과 형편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서 각자 주시는 은혜와 은사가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고린도전서 12장 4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신 것은 공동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각자 받은 은사나 은혜가 맡은 일이 다 다르고 성과도 다 다르지만 은사를 주신 분, 다른 은사를 주셨지만 같은 성령님이시고 섬김을 받는 분도 같은 주님이시며 역사하는 분도 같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다만 이런 각기 다르지만 성령이 주시는 각각의 은혜와 은사대로 공동의 이익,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공동의 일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어느 날 저희 교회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이 서로 간에 좀 갈등이 있어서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과 나와는 영이 다릅니다. 영이 다르다. 이 의미가 뭘까? 아니, 성령은 한 분이신데 어떻게 기도하시는 분의 각자의 영이 다르다는 말인가? 아연실색했습니다. 생각이 다르다는 건데 어떻게 성령이 다를 수가 있단 말입니까? 나만이 옳고 내 교회만이 옳고 내가 받은 은사만이 옳고 다른 사람의 은혜와 은사를 작게 여기고 또 폄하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모든 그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지요. 공동의 이익을 위해 나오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사도 바울 일행에게 딱 한 가지 부탁을 더 하고 있어요. 그것이 10절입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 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자, 가난한 사람을 부탁한다. 사실 예루살렘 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가난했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방 헬라 문화권은 대단히 부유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예루살렘 교회가 기근이 있을 때 또 이렇게 구제금을 모아서 보낸 일도 있잖아요. 그가 이걸 부탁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좀 돌보아 주시오라는 부탁을 했는데 꼭 구제라는 해석보다는 사랑을 당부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은혜든 은사든 뭐 헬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했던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던 할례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중요한 것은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라고 당부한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 우리 각자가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주신 은사와 은혜와 사명이 각각 다르지만 같은 성령님, 같은 예수님, 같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루어갈 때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유명한 오프라 윈프리가 말한 것처럼 여러분의 모든 것은 사명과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은 하나이지만 주신 은혜와 은사가 각각 다르고 또 주신 은혜와 은사에 따라서 공동의 이익, 오직 하나님께 영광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함께 협력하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사랑으로 이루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의 길이 있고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길이 있어요. 그 서로 간에 강조점이 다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란 말이죠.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그 방향성이 조금씩 다르지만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라면 서로 각기 다른 면에 협력해서 공동의 이익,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겁니다. 이것을 완수하는 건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함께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